기도를 기뻐 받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 가정과 자녀가 무시로 기도하게 하시며 기도의 능력과 응답을 늘 체험하며 사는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녀된 저희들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데 그 특권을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망각하고 나의 힘과 의지로 나의 능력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할 때가 너무도 많습니다. 또한 평탄한 인생길을 걸을 때에는 더더욱 하나님을 찾지 않고 제 갈 길로 가려는 의지가 강한 죄인들입니다. 우리의 가는 길이 순탄하여 잔잔한 물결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어떠한 형편에서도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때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소서.
언제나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 우리 자녀가 기도할 때 성령님을 의지하는 기도를 드리게 하옵소서. 마땅히 기도할 바를 모르는 자녀를 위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자녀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힘입어 기도드릴 때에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고 응답받는 은총과 기쁨을 늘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에도 성령 하나님을 조용히 부를 수 있는 그 작은 믿음을 간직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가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 있는 것이 인생의 가장 큰 복과 은혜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부모인 제가 해줄 수 있는 일이 너무나 적다는 것을 자녀가 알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진정한 아버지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자녀가 자신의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찾아가고 기도의 응답으로 행동하게 하옵소서. 기도할 수 있음에 걱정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음에 승리를 확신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민족과 교회와 가문은 절대로 망하지 않음을 믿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죄를 결코 범하지 않겠다는 선지자 사무엘의 결단을 저와 자녀와 제 가문의 자손들이 심령에 지워지지 않는 다짐으로 새기게 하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쁨의 하루를 주신 은총에 감사드리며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가 평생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게 하옵소서. 입술로, 삶으로, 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찬송이 자녀의 삶을 이끌어가는 힘이 되길 원합니다. 찬송할 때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찬송할 때에 영혼과 육신의 치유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찬송할 때에 닫혔던 인생의 문제가 풀리게 하옵소서. 찬송할 때에 기도의 응답을 받게 하옵소서. 찬송할 때에 모든 악으로부터 해방되게 하옵소서. 찬송할 때에 죄사함의 은총을 받게 하옵소서. 찬송할 때에 하나님께서 앞서 싸우심으로 어떠한 영적 전쟁에서도 승리한다는 확신과 기적을 경험케 하옵소서.
피조물인 인간의 존재 이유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임을 자녀가 잊지 않게 하옵소서. 존귀하신 하나님께 찬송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크고 영광스러운 특권인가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때로 인생길에서 기도까지 막히는 수렁에 빠질지라도 오직 찬양의 힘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 빌립보 감옥문을 열었던 바울과 실라의 찬송이 자녀의 삶에는 기적이 아닌 일상이 되게 하옵소서.
찬송보다 세상 노래를 즐겼던 저의 잘못을 회개합니다. 자녀가 습관을 따라 부모의 신앙의 본을 따라 찬양하도록 저의 삶에 그리고 우리 가정에 찬양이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과 자녀의 입술에서 늘 찬양의 곡조가 흘러 넘치게 하시고 찬양을 통해 영혼이 잘되고 범사에 강건한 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하옵소서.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